디바야, 미안하다. 난 사실 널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.
진짜? 아, 진짜 다행이다. 네가 나 엄청 많이 좋아하는 줄 알았잖아. 진짜 기분 거지 같을 뻔했네.
솔직히 서운하지, 이렇게 얘기하니까. 솔직히 약간 서운하지. 근데 어쩔 수 없어.
아니, 전혀 안 서운해.
사실 난 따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.
누구?
왜 궁금해? 질투나?
궁금은 해, 질투는 안 나.
야, 아무리 너가 난 안 좋아해도 지금 약간 서운함이 생기지?
아니, 진짜 서운한 건
내가 여자들을 잘 알아. 봐봐, 지금 서운하잖아. 아, 나 그 다른 여자인데 걔랑 영화 봐야겠다.
근데 누군데? 궁금은 해.
그치? 그치? 안 알려줄 거야.
서운한 건 절대 아닌데 궁금은 해.
그게 서운한 거야.
어떤 애가 어디가 모자라가지고 너랑 영화를 보는지 그게 참 궁금하다.
왜? 그걸 왜 궁금해? 사람이 관심이 없으면 안 궁금할 텐데.
엄청나게 관심 없는데 그 여자애가 참 궁금해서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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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해가지고 궁금한 건데?
내가, 내가 좋아해, 좋아해 줄 때 잘하지 그랬어. 난 이제 너한테 전혀 관심이 없거든.
제발 제발 나한테 관심 좀 꺼줘. 난 멸치 오빠밖에 없거든?
멸치 오빠 딴 여자 있을 수도 있어.
그게 뭔 소리야?
궁금하잖아. 이, 이.
아니라고.
아무튼 난 그럼 그 여자랑 영화 볼게.
알아? 뭐 볼 건데?
그거 왜 얘기해줘?
그냥 저, 요즘 뭐 재밌는 거 있나 해서.
나 걔랑 영화 볼 때 카라멜 팝콘도 사주고 막 이것저것 팝콘 사주고 밥도 사주고 그럴 건데.
그래. 어쩌라고.
너 먹는 거 좋아하잖아. 너 돈까스 좋아하잖아. 걔만 사줘야지.
돈까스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좋아하는데.
치즈 고구마 돈까스 좋아하지 그냥 돈까스 안 좋아해.
어, 치즈 고구마 돈까스 두 개나 사줄 건데.
뭐 그러든지 말든지. 난 네가 사줘도 안 먹을 거거든?
먹을 거잖아.
안 먹을 거거든? 먹고 토해할 거거든? 먹뱉 할 거거든?
그러니까 내가 좋아해줄 때 잘하라니까. 해? 안녕. 영화 보러 갈게.
좀 착각에 빠져 살면 어이가 없.